자, 앞으로 윤석열의 국정기조가 바뀔 거다, 야당과 협치를 할 거다, 안 할 거다, 여러 예측들을 하는데 저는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그대로 간다. 현재 이번 총선에서도 진 것도 이재명 대표를 깜빵에 못 보내서 졌다라고 생각할 것 같고, 한동훈이 잘못해서 너무 설쳐서 졌다, 잘못 설쳐서 어, 선거 지휘를 너무 못해서 졌다라고 생각할 것 같고, 조국 대표를 깜빵에 빨리 못 보내서 어, 졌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자, 브라질 사례가 있습니다. 이 전우용 씨가 전우용 씨가 지금 올린 글인데, 음, 대한민국 여기도 이제 브라질도 동일하게 검찰 독재 공화국의 길을 가다가 국가가 장, 국가 자체가 완전히 빠그라지고서 완전히 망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망해가고 있는 케이스예요. 자, 이 사례를 보면 이천십팔 년도에 브라질 노동자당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로 지지율 일 위를 달리던 룰라 후보가 있어요. 뇌물수수 혐의로 투옥이 됩니다. 브라질 검찰은 증거를 인멸해서 증거가 없다는 황당한 주장을 펼쳤지만 법원은 그가 유죄라고 판결했습니다. 결국 대통령 선거에서 구급파 보, 구급파 보우소나루가 당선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브라질 대법원은 뒤늦게 룰라에게 무죄를 선고했고, 이천이십이 년도 룰라는 당시 다시 대통령에 당선됐으며, 이천이십삼 년 브라질 대법원은 룰라 체포는 브라질 사법사상 가장 중대한 실수 중에 하나라며 룰라 재판 때 검찰이 제시했던 모든 증거를 무효로 했습니다. 룰라를 감옥에 보내는 작전을 주도한 자들은 모두 부패 혐의로 체포되거나 외국으로 도주했습니다. 하지만 브라질은 보우소나루 집권 사 년간 망가질 대로 망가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브라질 대통령 선거를 법조 언론 카르텔에 의한 연성 쿠데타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아, 여기 심각하죠. 자, 이게 브라질도 검찰 독재 공화국을 하다가 나라가 망가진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자, 이번 총선에서 야권이 압도적 다수 의석을 차지했지만 브라질의 예로, 브라질의 예로 보면 아직 중대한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검사와 판사는 하나로 묶여서 판검사라 불릴 정도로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들 중 다수가 학연이나 혈연으로 이어져 있고 사법연수원 동문뿐만 아니라 퇴직 후에 동종업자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지금의 대법원장은 검사 출신 대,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입니다. 브라질 사례를 보면 다음 대통령 선거 전에 법원이 이재명과 조국 두 사람의 피선거권을 박탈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이 리스크는 이재명과 조국 두 사람의 사법 리스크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놓인 사법부 리스크라고 해야 할 겁니다. 자, 감옥에 가두고 피선거권, 피선거권을 박탈하는 결정을 한다면은, 자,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브라질이 겪은 대로, 겪은 일을 그대로 겪을까요? 자, 한국 사법부가 유력한 야당 지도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피선거권을 박탈한다는 결정을 한, 박탈하는 결정을 한다면 정말로 끔찍하죠. 자, 송영길 대표는 이미 감방에 가 있어요. 어, 감방에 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지금 조국 대표 차례고 이재명 대표가 순서대로 올 겁니다. 자, 윤석열이 꿈꾸는 것은 그런 이런 그 사법부 리스크, 검찰, 사법, 법원 리스크 이 부분일 겁니다. 이래서 완전히 꽁꽁 가두고 유대를 해서 어, 여당의 후보를 한동훈이 띄우듯이 또 하나 또 다른 누군가를 띄워서 이렇게 이제 해보겠다라는 그런 전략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당장 먼저 걸리는 게 이제 조국 대표거든요. 이제 이심에서까지 유죄 판결이 나왔는데 대법원에서 어떻게 파기환송 판결을 하면 괜찮은데 그 부분이 좀 걸립니다. 보통의 경우에 사실심의, 사실심의 경우에는 이심이 마지막이고 삼심 대법원은 법률심이거든요. 그래서 큰 변동이 없, 없이 그대로 어, 음, 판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그대로 이제 판결한다고 보면 됩니다. 다행히 이재명 대표는 지금 일 심 판결이 난 게 하나도 없어요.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가려면 시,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이 년 내로 사, 끝날지 삼 년 내로 끝날지를 모르겠어요. 그것은 이제 사법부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따라 다른데 여러 증인 재판 증인들이 워낙 많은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은 시간이 상당히 걸릴 걸로 보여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래서 이 윤석열이 꿈꾸는 이 사법 리스크, 검찰 리스크, 어, 검찰권을 이용해서 검찰과 법원을 이용해서 야당 유력 주자들을 감방에 보내서 피선거권 자체를 박탈하는 이걸 이 경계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말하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까지요.